맛있어요?
먹고 생각해?
응.
왜?
빨리 김 잘라. 일을 해야죠, 일을. 열심히. 김 잘라서 빨리 통에 담으세요. 손 조심하세요.
엄마가 엄마 이렇게까지
응. 오케이. 네.
엄마가
네. 가위를 반대편에 잡아보세요. 그럼 더 쉬울 텐데요.
응, 그럼 어떻게 해요?
네.
그럼 언제가 어려워요.
그러면 이렇게 뒤집어요. 됐죠? 어때요?
시험!
더 쉬워졌어요?
네.
잘라보세요, 이제.
어떡하게 타무지 않았죠.
맞아. 먹던 거는 통에 담으면 안 돼요.
네, 왜요?
먹던 거니까요. 빨리 잘라서 담아주세요.
아, 이모가지? 철저지다.
그치?
철저지지.
잘 잘라진다. <gasps> 오, 아주 잘하는데요. 엄마를 도와주니까 고마워요.
엄마 한 입 먹어봐.
엄마 안 먹을래. 엄마 방금 밥 먹어서 배불러. 손 조심.
엄마 한 입 먹어보니까.
그럼 조금만 뜯어서 먹을게. 요만큼만.
응? 왜? 아직 또 조금만 뜯어자고 돼. 터지만 찍는다. 주지마.
뒤집어. 그렇지.
치가 끼겠다.
그렇지.
이것도?
네. 일을 엄청 잘하는데요. 자, 다 잘라주세요. 알았죠?
이렇게 말고요.
그렇게 잘라도 돼요. 그렇게 자르고 또 이렇게 반 자르면 돼요. 잘하고 있어요.
이렇게 해야 안 될까요?
네, 한 번 더 잘라야 돼요. 천천히 하세요.
조금만 하지 않을게요.
네.
이렇게만.
<laughs>
이게 전문성이 안 돼요.
네.
피카.
<laughs>
엄마 안 된다.